스웨덴은 명실상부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 중 하나죠. 1인당 GDP가 약 6만 달러 정도로 약 3만 5천 달러 정도인 우리나라에 비해 거의 2배에 달하고요. 북유럽을 대표하는 국가답게 국민들의 의료비가 대부분 공짜일 뿐만 아니라 대학교 등록금까지 국가에서 전부 지원하는 등의 엄청난 복지를 자랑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뭐 하나 부족한 것 없이 완벽해 보이는 스웨덴이 현재 갱들로 인한 총기 폭발물 사건으로 인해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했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심지어 현재 일부 지역은 갱들의 지배를 받고 있고 갱들 간의 싸움과 폭력으로 스웨덴의 길거리는 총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스웨덴은 갱들을 저지하기 위해 정규군까지 투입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대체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스웨덴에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스웨덴의 상황은 심각합니다. 총과 갱들에 의해 나라가 거의 아수라장이 되었는데요. 가장 행복하고 평화로운 나라라는 스웨덴의 명성에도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스웨덴에서의 총기 관련 사건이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보니 북유럽 국가 중에서는 단연 1등일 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를 놓고 봐도 최고 수준이라고 하고요. 심지어 스웨덴의 수도인 스톡홀름의 총기 사망 비율이 영국 런던에 비해 30배가 높았다고 합니다. 스웨덴은 이제 유럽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가 되어버린 셈인데요. 전문가들은 스웨덴이 이렇게 갱들의 천국이 되고 총기 사건이 난무하며 폭력의 나라가 된 가장 큰 원인으로 이민자를 꼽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2세대 이민자들 때문인데요. 알고 보니 현재 스웨덴에서 각종 폭력 사건을 일으키고 있는 갱 조직이 이 이민자들에 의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스웨덴에는 여러 갱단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두 곳을 꼽을 수 있는데요. 바로 폭스트롯과 바르비입니다. 먼저 폭스트롯은 2023년 9월 스웨덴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의 장본인이기도 한데요. 이 사건은 폭스트롯 조직의 내부 분열과 다툼으로 인해 벌어진 사건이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아무 죄 없는 무고한 시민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폭스트롯 갱단 조직원 대부분이 바로 스웨덴의 이민자 출신이라는 겁니다. 쿠르드의 여우라고 불리며 스웨덴에서 각종 범죄 활동을 주도하고 있고 폭스트롯을 이끌고 있는 갱단의 보스인 라와 마지드 또한 스웨덴의 2세대 이민자인데요.
현재 그는 갱단을 더 안전하게 운영하기 위해 튀르키예로 넘어간 상태라고 해요.
한편 이 폭스트롯의 경쟁 조직인 바르비 또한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르비의 경우 모로코 출신 스웨덴 이민자인 치밥 라무리가 창설하고 이끌고 있었거든요. 물론 현재 그는 갱단 관련 폭력으로 인해 18년형을 받고 감옥에서 수감 생활 중이긴 하지만 옥중에서도 바르비 조직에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앞서 살펴본 두 조직 모두 스웨덴의 이민자 출신들로 이루어졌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대체 왜 이 스웨덴 이민자들은 스웨덴이라는 국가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이렇게 갱으로 변할 수밖에 없었던 걸까요? 전문가들은 그 원인으로 이민자들의 스웨덴 통합 실패를 꼽고 있습니다. 스웨덴은 2000년대 들어 정말 수많은 이민자들을 수용해 왔는데요. 그도 그럴 만한 게 당시에도 스웨덴은 이미 전 세계의 복지국가로서의 명성을 떨치고 있었거든요. 이는 난민들로 하여금 스웨덴으로 향하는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스웨덴으로 입국하는 난민 수는 21세기 들어 꾸준히 증가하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증가하다가 2015년에는 무려 16만 명이 넘는 난민들이 스웨덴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이 난민들 중 대부분은 시리아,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출신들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당시 이들 국가들은 심각한 전쟁과 내전으로 인해 국민들이 엄청난 고통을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들은 자국의 분쟁으로부터 도망쳐 어디든 안전한 나라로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엄청난 수의 난민들이 스웨덴으로 몰려오게 된 겁니다. 이렇듯 미친 듯이 밀려 들어오는 이민자들로 인해 스웨덴의 인구 분포 또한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1987년도에는 스웨덴 전체 인구 중에서 스웨덴 원주민 출신이 아닌 인구의 비율이 단 3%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30년이 지난 2010년대 들어 이 비율이 20%까지 상승한 거예요. 그 말인즉슨 이제 스웨덴 사람 5명 중 1명은 스웨덴 원주민이 아닌 이민자 출신이라는 말이 됩니다. 이 정도면 스웨덴은 거의 이민자들의 나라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데 이민자들이 이렇게 많이 입국한 것까지는 참 좋았어요. 그들에게 안전한 보금자리가 생긴 거니까요. 하지만 정작 진짜 문제는 그들이 스웨덴에 입국한 다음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일단 스웨덴 정부는 이 수많은 이민자를 한 곳에 모아놓지 않았어요. 10만 명이 넘는 이민자들을 한 도시에 몰아넣었다가는 그 도시가 느낄 부담이 엄청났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스웨덴 정부는 이민자들을 스웨덴 전국에 골고루 분산시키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스웨덴 정부가 간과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지역 격차와 일자리 문제인데요. 보통 한 나라에는 여러 지역이 존재하지만 그 모든 지역이 다 잘 살지는 않잖아요. 어느 지역은 경제적으로 풍족하지만 또 어느 지역은 경제적으로 열악하기도 해요. 우리나라만 봐도 지역별로 소득 격차가 확연하게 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풍족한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열악한 지역들이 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한 상황에서 이 이민자들을 지역별 경제 상황에 대한 고려 없이 그냥 할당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경제적으로 풍족한 지역들의 경우에는 일자리도 많고 더 높은 급여를 주는 등 더 많은 이민자를 수용할 여력이 있는 반면 경제적으로 열악한 지역은 어떨까요? 아마도 원래 거주하던 스웨덴 원주민들만으로도 경제를 유지하기가 벅찬 상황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상당한 수의 이민자들이 배정된다면 이 이민자들은 일자리도 구하기 어렵고요. 설사 구한다고 해도 많은 급여를 기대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자연스럽게 스웨덴 이민자들의 경제 사정은 더 어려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리고 설사 이민자들이 경제 사정이 좋은 지역에 배정되었다고 할지라도 일자리를 구하는 일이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바로 스웨덴의 비밀스러운 채용 문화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직원을 채용할 때 구인 사이트를 활용한다거나 지역사회에 공고를 올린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직원들을 채용하잖아요. 공개적인 채용 공고를 통해 사람을 뽑는 게 일반적인 채용 과정인데요. 하지만 스웨덴은 채용 스타일이 조금 다릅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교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스웨덴에서 이루어지는 채용의 약 70%가 비공식 루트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해요. 즉, 주변에 아는 사람을 회사에 데려오거나 주변 지인들의 추천을 통해 직원을 추천받는 식으로 채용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스웨덴에서 취업을 잘하려면 인적 네트워크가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스웨덴의 채용 문화 가운데 이민자들이 채용 시장으로 나오게 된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이민자들은 최악의 취업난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게 일단 이제 막 스웨덴에 도착했기 때문에 어떠한 인적 네트워크조차 없거든요. 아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추천을 부탁하든 추천을 받든 할 텐데 그런 기반 자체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정말 정말 만약에 인적 네트워크가 생각보다 빨리 형성되어서 누군가의 추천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남아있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언어의 장벽입니다. 아무리 좋은 일자리를 구했다고 할지라도 이제 막 스웨덴에 도착한 이민자들이 스웨덴에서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스웨덴어를 잘할 리가 만무하겠죠. 그러다 보니 고용주 입장에서는 직원들에게 업무 지시도 하고 원활한 의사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이민자들과 함께 일한다면 그런 기본적인 일 자체가 불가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이민자들의 경제활동을 무척 어렵게 만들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러다 보니 한 조사기관의 발표에 의하면 스웨덴의 이민자들 중 무려 48%가 직장이 없는 실업 상태라고 합니다. 이민자의 거의 절반 가까이가 직업이 없다는 건데요. 이렇게 이민자들은 정상적인 돈벌이도 없이 점점 더 가난해져만 갔고요. 돈이 없으니 정부가 주는 복지나 미미한 지원금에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스웨덴에서 제공하는 최소한의 복지조차 함께 머나먼 나라로 떠나온 수많은 가족을 먹여 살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어요. 결국 스웨덴의 이민자들은 새롭게 시작하고자 스웨덴에 왔지만 경제적으로는 계속 힘들어지고 있었고요. 사회적으로는 이민자라는 꼬리표가 붙어 스웨덴 사회에 온전히 녹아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스웨덴 사회에 제대로 통합되지 못한 셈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민자들은 그들 스스로가 스웨덴 사회의 일부라고 느끼지 못한다고 할 정도였죠. 이러한 감정은 특히 이민 2세대에서 더 두드러졌는데요. 이민 1세대야 아무리 스웨덴에서 살기 힘들다고 할지라도 내전과 전쟁이 판치는 본국보다는 훨씬 살기 좋았거든요. 하지만 2세대는 다릅니다. 2세대는 아주 어렸을 때 스웨덴에 왔거나 아니면 스웨덴에서 태어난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어찌 보면 스웨덴이 자기 고향인 셈인데요. 그런데 성장하면서 보니까 이민자 출신이라는 이유로 스웨덴 원주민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가난한 삶을 살고 있고 취업도 더 힘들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차별도 존재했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러한 이민자와 스웨덴의 통합 실패는 2세대 이민자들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했는데요. 바로 갱 조직과 같은 범죄 조직 활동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민자 출신들이 차별 없이 경쟁 활동을 하도록 도와주지 않으니 범죄 활동이라도 해서 직접 돈벌이를 하겠다는 건데요.
이들은 가난한 지역의 가난한 동네에서 이민 2세대들 중 젊은 층 위주로 단원들을 모집했어요. 스웨덴으로부터 가장 많은 소외감을 느낄 만한 대상을 찾은 건데요. 그렇게 이러한 갱단 조직들은 점점 늘어나고 커져만 갔고요. 결국 스웨덴에 통합되지 못한 이민자들은 현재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폭스트롯 바르비처럼 거대 갱 집단이 되어 스웨덴의 치안을 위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렇게 2세대 이민자들이 갱단으로 바뀌게 되고 갱단들의 폭력성이 증가하게 된 데에는 또 다른 요소들이 존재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살펴볼 건 총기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겠지만 스웨덴은 미국과 같이 총기 소유가 합법적인 국가 중 하나거든요. 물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총기로 인한 사건 사고가 워낙 없다 보니 많은 분들이 총기 보유국이었는지조차 모르셨던 분이 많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스웨덴은 이제 유럽 최대의 총기 범죄국이 되었거든요. 2022년 스웨덴에서 총기 사고로 사망한 피해자들은 62명으로 2021년 45명 대비 약 38%나 증가했을 정도인데요. 물론 스웨덴 또한 무분별한 총기 사용을 막기 위한 규제들이 존재하긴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규제들은 총기 소유 이후 도난당하고 개인 거래를 통해 팔리는 총기까지는 규제하지 못했습니다. 세이지 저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2003년부터 2010년 사이에 총기 도난율을 조사한 결과 이 기간 동안 2231개의 면허가 있는 총기가 도난당했으며 이 중 45%가 라이플이고 37%가 샷건이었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건 이러한 총기들이 도난당한 장소들 대부분이 총기가 보관되어 있는 총기 금고였다는 점이에요. 이 말인즉슨 총의 주인이 총기를 아무데나 부주의하게 두어서 도난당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 정확하게 총이 보관되어 있는 장소만을 노려서 집에 침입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우연히도 2010년대는 스웨덴의 총기 사건들이 조금씩 증가하기 시작한 시기였거든요. 이 모든 걸 종합해 보았을 때 스웨덴의 각 가정에서 도난당한 총기들이 오늘날 갱단들의 총기 사용과 폭력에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웨덴에서 갱단들이 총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조직이 커지고 번창하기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크게 돈이 되는 무언가가 있어야만 그 큰 조직을 운영할 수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니 스웨덴의 갱들이 이렇게 번창할 수 있도록 도와준 수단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마약인데요. 그리고 이 마약이 스웨덴의 총기 관련 사고와 아주 명확한 연관성이 있는 것이 발견되었어요. 영상의 그래프는 2012년부터 2022년까지 스웨덴의 약 관련 범죄 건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012년 약 9만 6천 건이던 범죄 건수가 2022년에는 약 11만 2천 건까지 증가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10년 동안 거의 15% 가까이 증가한 셈인데요. 그리고 마침 이 비슷한 시기에 총기 관련 사건 수 또한 2배 가까이 증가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즉 스웨덴의 총기 사건과 약범죄가 함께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요. 이와 관련하여 스웨덴 룬드 대학교의 범죄학자인 아르다반 코시누드 교수는 총격 사건의 배후에 있는 갱단들이 증가하는 약거래의 배후에 있고 스웨덴에서 조직범죄의 가장 중요한 충돌은 약거래에 관한 것이다 라고 말했을 정도죠. 이 말은 스웨덴의 여러 갱단들이 현재 불법 약거래를 통해 돈을 벌고 있고 갱단끼리 서로의 판매 영역을 지키기 위해 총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스웨덴에서 일어난 일련의 총기 사건들이 갱단들이 서로의 영역을 침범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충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갱단들이 이렇게 불법 약거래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걸 구매하고자 하는 수요가 있어야 거래가 가능한 게 사실인데요. 복지 최강국 스웨덴에 과연 그런 수요가 있을까 싶은데, 하지만 놀랍게도 스웨덴은 이미 수요가 충분했습니다. 유럽 공중보건 저널에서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근 수십 년 동안 스웨덴에서의 불법 약에 대한 수요가 가파르게 증가해왔다고 하는데요. 1994년부터 2019년까지 25년 동안 스웨덴 직장인들 사이에 소변 샘플을 검사한 결과 1994년에는 1.3%에 불과하던 양성 반응률이 2019년에는 5.6%까지 증가했다고 합니다. 즉 스웨덴 사람들의 약 니즈가 25년 동안 4배가 넘게 증가한 셈인데요. 전문가들은 이 수치는 최근 들어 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 앞으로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날 거라고 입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스웨덴인들의 수요가 넘쳐나니 스웨덴 갱단의 장사가 너무 잘 되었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 추정이 어렵지만 스웨덴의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스웨덴 갱단은 이러한 유형의 불법 활동을 통해서 매년 약 5억 달러, 우리 돈 6,500억 원 상당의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문제는 스웨덴의 갱단들은 이렇게 벌어들인 막대한 돈을 바탕으로 또다시 가난한 2세대 이민자들을 갱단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민자들 입장에서는 밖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쉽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보니 갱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고요. 결과적으로 이민자들은 갱단을 위한 불법 거래와 폭력에 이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세계 최고의 복지국가 스웨덴의 길거리에서 총성이 끊이질 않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스웨덴의 상황에 대해서 스웨덴 총리는
Jag kan inte nog understryka hur allvarligt läget är. Sverige har aldrig förr sett något liknande. Inget annat land i Europa ser något liknande.
이렇게 발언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스웨덴 정부의 이민정책 실패다 라고 주장하며 반이민 반난민을 내세운 스웨덴 민주당의 국민들의 힘이 실리며 그 세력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을 정도죠. 앞으로 이러한 스웨덴의 갱단에 의한 폭력이 스웨덴 정부에 의해 잠잠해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